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전거가 하나 보이죠? 겨울이라 아마 자전거 많이 못 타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겨울이지만 근력 운동 좀 하셔야 됩니다. 여기 겨울이지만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구경들 하고 가시고, 저도 방금 도착해서 요즘 대세인 요 루프탑 텐트들 제가 방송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쭉 봐주시고요. 루프 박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근데 기존에 방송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 브랜드인데 외국 브랜드랑 겨냥을 했을 때 국산 브랜드들이 인기 많은 이유는 가격적인 측면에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이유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캠퍼 제품을 한번 소개를 다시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2층 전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대표님께서 여기 전시장이지만 여러 가지 세팅하고 보수하고 늘 그러고 계시네요. 자, 한번 가볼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뭔가 열심히 분주하게 하고 계시네요.
지금 이제
예.
아이캠퍼를 보여드리려고. <laughs>
사다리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좀 생소하실 것 같아요. 지금 커버도 있네요, 뭔가. 그죠?
이건 이제 사다리 이제 스텝이에요.
예. 아, 스텝.
계단인데
예. 여러분, 대표님이 말씀하신 게 바로 요 사다리인데, 그 빠지거나 위험한 여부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저렇게 스텝 제품도 있다는 걸 설명을 해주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대표님 이거 해주시는 동안 제가 잠깐만 저기서 다른 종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굉장히 규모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270도 어닝도 있고요. 몇 가지 구성품들이 있는데, 동계 캠핑에서는 여러분들 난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텐트는 반드시 필수 요소가 되겠고, 본 영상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캠핑카를 구입을 해서 아예 쓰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캠핑카가 비싸서 요즘 이율도 금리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현금이 있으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많이 있어서 이렇게. 예, 대표님.
저희는 무이자 12개월 가능합니다.
와, 12개월입니까?
네.
와, 대박입니다, 대표님.
이자가 걱정이 없습니다.
예.
그 대신 삼성, 국민, 현대카드만.
예. 현대카드. 자, 무이자로 12개월. 요즘 시국에 괜찮은데, 대표님?
괜찮죠.
예, 그러면 계산 한번 처음에 한번 해볼게요. 지금 대표님께서 정비하고 계셨던 이 텐트가 아이캠퍼 우리나라 제품이잖아요, 대표님.
네네네.
근데 이 제품이 현재 출고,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살 수 있는, 어우, 아이고, 그렇군요.
네.
아이고, 아이고, 예.
<laughs> 딱 정리를 해놔서 고객님들이 알아보시기 쉽게, 네, 제품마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서.
아, 그러네, 대표님. 야, 이거는 너무 확실하게 정리하신 게, 보통 텐트 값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부가적으로 다 포함을 시켜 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4인용 기준이고 다 포함해 갖고 여러분, 아참, 요거 하나 무광이 있습니다. 무광 블랙을 추가를 하시면 20만 원 정도가 더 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4인 기준으로 다음과 같, 아이고, 마이크 여기 있었네요. 4인 기준으로 다음과 같은 텐트는 어떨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근데 지금 플러스 된 거는 사실 포함 안 된 거죠, 지금?
예, 이제 이 기본 가격에 가로바는 필수로 들어가야 되니까 보통은 이제 470, 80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예. 예.
그 다음 이렇게 부가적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annex는 아까 이제 동계 캠핑 annex 앞에 이제 처마 거실이죠.
예, 예. 예.
거실 사시고, 이런 것들은 사실 편의성이죠.
예.
편의성.
그쵸, 그쵸.
네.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텐트값 참고하시면서 스카이캠프 3.0 4인 기준으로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에 뭐 더하기를 한번 해보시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저희가 가로바랑 텐트만 기준으로 하시면은 무이자로 12개월 하실 경우 월 40만 원.
예. 예, 예. 월 40만 원.
네네네.
자, 한번 이쯤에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월
12개월이니까 그 정도지 뭐 24개월 하면 더 싸지잖아요. 그죠?
네, 24개월까지는 네, 무이자가 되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따로 있지만 그거는 이제 저희가 따로 오시면 설명이 좀 길어서, 네,
근데 무이자가 아니니까. 그죠? 예. 그렇죠. 따로 오시면 한번 설명을 드리고. 예. 오케이. 그럼 일단 12개월 기준으로 월 아까 40만 원 딱 떨어집니까?
40만 원입니다. 네네. 딱 펜션 두 번 갔다 생각하시면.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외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되고,
예, 현재 자동차에 올려놓은 기준에서 조금 낮은 기준이고요. 자동차에 올려놨다고 그러면은 그 대표님, 예, 높이를 따지면 지금 승용차 높이 될까요?
그렇죠.
예, 그죠? 예, 승용 기준이고 만약에 SUV라면 조금 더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 화면상 이렇게 좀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아마 이 정도가 SUV. 예, 그죠?
그렇죠. 이 정도가 이제 저희가 저 시선에서 SUV 한 이마쯤 되거든요.
예.
네, 이 정도 SUV, 이 정도 승용차.
그죠, 그죠?
네.
예.
근데 annex를 쓰시려면 승용차에서는 조금 피칭하시기가 각이 안 나오고 SUV 정도는 돼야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더 이용하시기 수월하시죠.
예, 예. 그죠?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그런데 승용차는 이 문틀에 거는 타입이라 이게 안전상 사실 추천해드리지는 않아요.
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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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전상.
네, 저희가 이제 공개적으로는 안 됐지만 사실 스물스물하게 한두 건씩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또 꼭 전문점에서 이용을 해주셔야, 네, 오랫동안 관리받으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전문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대표님께서는 여러분 솔직히 산전수전을 다 겪었고 여러 가지 사례들에 대한 경험이 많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전하지 않은 제품은 아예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는 돈보다 안전이 우선이니까 꼭 안전한 거를 위주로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이렇게 여시고, 네, 자동으로 열리죠.
이렇게, 예, 팝업해서, 예, 가스 쇼바가 있어서,
네, 가스 쇼바가 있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사다리를 빼서 꺾으면 됩니다.
꺾으면, 자, 조금 멀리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다리 해서, 예. 그렇죠.
그다음에 이렇게 스텝이 있어요.
스텝을, 예, 예.
네, 스텝을 이 사다리 각도마다 조절이 다 되기 때문에 차종에 맞춰서 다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폴대가 있어요.
예, 예, 폴대
네, 이런 거는
넘겨버리고 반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네.
지금 대표님이 요 모양대로 만들어 주신 건데, 대표님 이게 불편하면 안 팔리죠?
아, 맞습니다.
예, 일부 불편한 제품도 있는데 얘는 참 편해요.
이게 루프탑 텐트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첫째로 이제 편리함을 위해서 하시는 게 중점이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의 89, 8, 90%가 다 거기에 중점을 두고 상담을 하시기 때문에 보통은 다 이제 10분 중 8분은 그라운드 시트, 바닥 텐트 쓰시다가 넘어오신 분들이 되게 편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다 강성이 있기 때문에 일반 텐트랑 좀 다르게 바람에도 굉장히 강해요.
요거 좀 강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바닥 텐트 치시면은 이제 바람에 펄럭펄럭거리면서 불안하잖아요. 루프탑은 이제 장점이 좀 이제 그런 게 장점이죠.
아, 그죠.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이 활대 줄 뭐죠 이게?
네.
이게 정식 명칭 이게 예, 예.
이게 폴대, 폴대.
폴대, 폴대가 강성을 만들어주고 텐션을 조절해주니까 이러한 형태로 아치형의 입구가 존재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처음에 이제 오픈할 때 사다리를 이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다리로 한번 당겨서 지지해주고, 스텝 같은 경우는 이게 공포심을 유발할 수 있는 범위를 현저히 낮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표님 잠깐만요.
네. 그렇죠.
그렇게 잠깐만 계셔보세요.
이렇게. 네.
오른쪽 거를 보여드리면 어때요? 다리 쑥쑥 빠지죠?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가다가 미끄러지셔요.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지금 대표님이 좀 과하게 보여주신 건 맞는데 그 정도까지 아니지만, 그죠?
그래도 편하죠. 이게 내려올 때 이제 공포심을 좀 줄여주죠.
예, 이게 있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시간 시행착오 끝에 이 제품을 함께들 많이 하셔서 캠핑카 얼마나 비싸요.
아, 거의 이제 캠핑카에 10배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예.
네.
10배보다 더 하죠, 사실은.
네.
예.
비싼 거 막 억도 넘으니까요.
취등록세 다 하고 하다 보면은 조금 쓸만한 거, 4인 기준, 얘 지금 4인이잖아요.
네. 네. 4인이죠.
예, 4인이지만 뭐 화장실 없고 그리고 전기 없지만 파워 뱅크 다 포함을 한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15배 이상은 저렴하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다 갖춰도 1,000만 원 이하로.
예. 1,000만 원. 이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볼 때는 다 갖춰도.
예. 그러니까 기존에 차가 있으신 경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뭐 히터, 뭐 선풍기, 전기, 뭐 캠핑 용품들, 텐트, 뭐 이런 거 다 갖춰도 네, 10배 이하로 나와요.
예, 예, 예. 그죠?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대표님 한번 올라가 봐 주시겠습니까?
아, 네네네.
예.
대표님 올라오셔갖고 제가 우리 대표님 마이크 드릴 테니까 일단 편하게 말씀 강조해 주시고 해주셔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대표님 올라오셨고 조명은 없습니다, 현재. 조명은 뭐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데.
조명은 예, 저희가 이제 기본으로 LED 같은 거는 제공을 해드리고요.
예. 아, 그래요? 대표님?
네, 기본으로. 네, 뭐 사실 그건 얼마 안 해서.
아, 그렇죠.
<laughs>
아, 조그만 캠핑용 말씀하시는 거죠?
네, 캠핑용 그냥 저희가 LED 쓸 수 있는 거 USB용 제공을 해드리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다 이제 랜턴 걸이 같은 게 있어서 랜턴은 쉽게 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우레탄 창이 있어서 sky view, 뭐 별이라든지 비 올 때 운치 있게 누워서 좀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이제 그냥 쉽게 툭 당기면 올라가요.
그렇죠. 스카이창. 예, 우레탄창. 예. 그렇죠. 이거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게 주름이 아니었는데.
네, 옛날에는 없었어요.
예.
그 다음에 메쉬가 이렇게 또 따로 있어서 모기장이 따로 있고요.
모기장, 여러분. 예. 이거, 그죠.
우레탄은 얘가 없어졌어요.
예.
왜냐면은 그 기존의 2.0 모델에서 좀 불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깨지거나, 예, 변색이 생겨서.
예. 그렇구나. 지금 다 없어진 거죠? 겨울에 좀 그랬나 봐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는 곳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뭐 추후에.
예.
<laughs>
제가 경험을 또 대표님 말씀을 또 터치를 받아서 또 말씀드리면, 우레탄 지금 하시는 고객님도 많으실 텐데 나쁜 게 아니라 종합적으로 장기적인 범위에서 이렇게 좀 개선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죠.
예. 그렇죠.
네.
지금 요 호루 재질이라고 과감히 말씀을 드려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군용 느낌이 나요.
이거 정말 원단은 면입니다, 면.
예. 예, 면이에요.
네, 그리고 캔버스 재질이고요. 그다음에 통풍도 잘 되고 결로가 아예 없죠, 면에는.
이거 신발이랑 이런 데에서 좀 쓰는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오셔서 만져보시면 다른 루프탑 텐트랑 다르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청바지? 아닌데.
청바지는 아니고요.
예.
이게
좀 뭔가 어쨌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강하거든요.
그냥 면 텐트 만져보시면, 네, 그 바닥 텐트, 면 텐트 써보신 분들은 그거보다 조금 얇은 느낌.
면 텐트. 예. 아, 예.
네, 네네네.
그렇게 한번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런, 잠깐만요, 대표님. 요 끈 같은 것들이 색깔이 좀 바뀌었어요.
네.
요게 자주빛?
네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게 맞아요.
옛날에는 레드였죠. <laughs> 네, 빨간색이었는데.
옛날에 레드인데 옛날에는 해병대 같았다면 지금은 약간 이탈리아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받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마감 같은 것도 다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그 입구처럼 폴대 꼽는 부분이 있어서 창문 이제 비 올 때.
예. 맞아요. 요게 지금 대표님 말씀 여기다 꽂아서 바로 이렇게 아치를 만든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네. 그 다음에 이쪽도 뭐 마찬가지로 돼 있고, 매트리스도 네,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거의 뭐 요 정도 되거든요.
예. 일단 매트리스를 한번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렇지. 예. 사실 이런 매트리스, 제가 요즘 매트리스 따로 알아보고 있는데, 요거 그냥 집에서 그냥 깔아놓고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아시다시피 옛날에 홍보했던 그 이게 마약 매트리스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 골격마다 딱딱딱 있는 포인트가 지금 있거든요.
예. 아하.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예, 여기는 뭐 허리,
아. 지금 이게 방음 그 흡음재 같은 볼록볼록하거든요.
예, 그래서 누우시면 굉장히 편해요.
맞아요.
예.
아,
그리고 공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지금 광활합니다.
네. 커요, 커.
네. 아유, 좋네요.
네, 좋죠. 이렇게 지도 한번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저기 세계 지도가 있습니다.
지도도 지금, 네, 세계 지도가 있고, 옛날에 좀 자부심이 있었는데 지금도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예.
여기 지금 울릉도 독도 있거든요.
오, 잠깐만요, 여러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있습니다.
독도, 독도, 울릉도, 독도.
네네,
오케이.
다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예, 만주벌판으로, 예, 횡단을 할 수 있는 루프탑 텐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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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판매자 입장에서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본 영상 보시거나 호기심으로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네. 네. 네네.
자부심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판매자 입장에서 이 제품 어떤가요?
지금 현존하는 4인용 루프탑 텐트 중에서는 뭐 단연 업계 1위라고 할 수 있고, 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가격도 해외보다는 대한민국이 이제 생산지다 보니까 더 저렴한 편이에요.
저렴한 편이군요. 아,
네, 이게 미국 현지에서 오히려 한국에서 택배로 구매하시는 분이 있을 정도로.
예. 예. 하긴 저번에도 제가 있는 자리에서 외국분이 주문하셨었죠?
네. 저희도 미군 분들이 이제 비행기 타고 미국 넘어갈 때 몇 분 가져가신 분도 있을 정도예요.
그렇죠. 예.
그 정도로 싸고 혜택이 좋고, 둘째로 치면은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소재, 마감, 그 다음에 뭐 디자인 이런 부분에서 또 단연 최고로 할 수 있고, 이제 셋째로는 저희가 이제 많이 5년 동안 판매해본 결과 AS가 너무 잘 돼요.
예. 소재. 예.
네, 즉각 즉각 바로 해결이 되고,
제가 보는 앞에서도 한 5번 AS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피드백도 바로바로 오고, 그 다음에 뭐 부품 조달도 잘 되고, 그러니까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루프탑 텐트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저도 이렇게 앉아서 있지만은 뭔가 이 체감상 안전하다는 게 더 많이 느껴집니다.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다른 제품들도 당연히 좋지만은 아이캠퍼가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 4인 가족용이면 아이캠퍼만 한 게 없어요, 사실.
아이캠퍼만한 게 없군요.
네네네.
아.
지금 현재로서는. 네.
대표님, 무광이 어디 있죠, 지금?
저희가 이제 매장에 오시면은요, 이렇게 색상을 직접 보실 수 있게끔 하나 케이스를 이렇게 구비를 저쪽이랑 유광이랑 무광이랑.
예, 예, 예. 예. 아, 여기 있다. 예, 예. 자, 얘는 뭐 완전 배트맨 그 다크나이트에서 나오는 배트맨 카 같은 색깔 좀 나옵니다.
아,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관리하기가 쉽고요.
예.
좀 오프로드 느낌 내시는 분들이 좀 많이 픽업차에 많이 달리고, 이거는 취향대로 그냥 니즈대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20만 원이고, 네, 괜찮다고 봅니다. 20만 원이면은 이 도장을 못 하거든요.
저는 이거가 좋아요. 예.
예.
유광은 그렇죠.
유광은 이제 저렇게 또 다들 아시다시피.
아, 유광은 다시 한번 표현 보여드립니다.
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재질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님 차도 지금 밖에 있는데 대표님 차는 무광입니다.
무광이 달려있죠. 네.
이렇게 무광, 포스가 있어요.
<laughs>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럽죠.
네, 그렇죠.
네. 저희도 무광 위주로 좀 많이 더 갖고 있어요. 그래서.
네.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셨고 영상을 통해서 대표님이 추천해 주시거나 제 생각을 지금 공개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이 대신 인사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 드리도록 하죠, 우리.
알겠습니다.
예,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